이게 포장하는 이런 거는 제 겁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어, 뜨거워. 아찌, 아찌. 어, 뜨거워. 자, 여러분. 아, 야. 보여요, 여러분? 이거, 야. 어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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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어, 어. 아, すいません. 아, 아, 씨. 아, 바람 불어가지고 꺾여. 아, すいません.すいません. 어, 어, 저, 아, 예, 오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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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래. 아, すいません. 아, 씨, 짜증. 아, 진짜 짜증나. 바람 불었어. 아, 타, 타코요, 타코. 타코 센베. 여기서 파는 건데요. 아, 바람 불어가지고, 아, 씨. 이게 그만큼, 이게 그만큼 얇다라는 거예요, 여러분. 아, 아, 짜증나. 이렇게 얇아요. 바람 불어가지고 꺾였어. 아, 지금 이십, 삼십 분 기다렸다가 산 건데. 아, 씨. 잠깐만. 그러니까 이게 아까 보셨듯이 <laughs> 위에서 누르고 아래에서 누르고 두 번 한단 말이에요. 어, 바람. 그 바람 부니까 이렇게 이렇게 얇아요. 어, 또 꺾이겠다. 아우, 안 되겠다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우, 씨. 그래도 여기 종이에 아직 들어가 있는 거, 꺾인 거 있거든요. 나머지. 어, 요, 요, 요거는 먹을 수 있어요. 요거는, 요거, 요, 요, 요거 먹을 수 있어요. 요거는. 예, 요거는 먹을 수 있어. 아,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는 먹을 수 있어요. 와, 정말 얇아요. 와. 이야, 이게 그러니까 아주 간단해요. 그 타코 문어를 물에다가 담가 놓고, 그 다음에 타코를 밀가루 같은 반죽에 사, 그 살짝, 반죽도 아니고 그 밀가루 같은 그 튀김가루인가? 거기다가 살짝 입힌 다음 저기 철판에 넣고서 완전히 그냥 꽉꽉 눌러가지고 요렇게. 이게 가마쿠라의 명물이랍니다. 타코 센베. 예, 맛은 볼 수 있어요. 뭐, 아, 타코 냄새가 뭐, 음, 그냥 우리 과자 먹는 센베예요. 센베인데 부드럽고 이 타코 냄새가 음, 진짜 부드러워요. 진짜 입에서 녹는다, 녹아. 음, 신기하네. 이게 그러니까 타코 향이 나는 어떤 그 뭐 착색료, 그 뭐라고 하지 그거를, 향신 뭐라고 하지 그거를, 그런 과자가 아닌 거죠. 눈앞에서 보여줬잖아. 타코 진짜 문어를 넣어가지고 짭으로 시킨 거니까 진짜 문어가 있는 거죠. 향신료, 착향료 이런 게 아니고요. 그러니까 야, 이게 원래 크게 이게 부채 모양으로 이렇게 된 거를 딱 먹고서 해야 되는 건데, 아.